당신의 가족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전자기파 공격으로 상상하지 못한 사회적 고립의 위험. 당신의 가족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전자기파 공격이 가져오는 사회적 고립의 위험. 전자기파 공격이란 무엇인가? 전자기파 공격은 일반적으로 질병이나 사고가 아니라 전자기파를 이용한 특정한 방식으로 개인을 괴롭히거나 조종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공격은 보통 피해자가 정신적으로 고립되도록 유도하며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조종하여 사회적 고립을 더욱 심화합니다. 최근 들어 이러한 현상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의 피해자가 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지는 현실. 전자기파 공격은 개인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몇몇 사례를 살펴보면 피해자는 자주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며 일상적인 업무나 대인관계에서 심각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특히 피해자는 다음과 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괴롭힘을 당하는 일상 피해자는 자주 주변으로부터 불쾌한 소음이나 비아냥거리는 말을 듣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학교, 직장, 심지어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생과 대학생이 공부하는 도서관에서 특정한 장비를 가진 가해자가 의도적으로 소음을 유발하여 집중을 방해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증가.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집단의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특정한 음성과 불쾌한 소리를 혼합하여 피해자에게 전달합니다. 가해자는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을 가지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피해자의 고통을 조롱하는 웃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사회적 고립의 위험. 피해자는 지속적인 정신적 공격으로 인해 인간관계가 점점 소원해지며 이는 심각한 사회적 고립을 초래합니다. 피해자의 가족 또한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지 못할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전체 가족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당신의 사회도 위험에 처해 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그들만이 아닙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